하나, 둘, 셋.
잠깐만.
저 병신이 아니야? 이런.
미란이가 없어진 건 전부 다 나 때문이야. <laughs> 결국 상처가 돼서 미란이가 한국을 떠난 거라고.
근데 너 결혼은 했어?
아직. 니들은?
얘 누구랑 결혼했는지 알면 너 깜짝 놀랄걸.
아유, 모르는 게 차라리 나아. Oh my god이야.
그렇게 좋은 실험 있었음 그때 지만 하지 말고 우리한테도 얘기하지.
그러니까.
난 황병심 만나기 딱 전날 냉동돼서 20년 후에 깨어나는 건데.
미란아, 우리 20년 전으로 다시 돌아가자.
너 결혼한 거 아니니?
했지? 그치만 이혼할 거야. 우리.
꺼져. 죽여버리기 전에.
미란아!
그 자식이 나한테 뭘 했는지 아니? 다시 만나재. 아, 니들도 놀랬지?
뭐.
황병심 부인이 누군진 몰라도 정말 눈물나게 불쌍하다, 야. 아,
나 잠깐 화장실 좀.
병심이 영선이랑 결혼했어.
뭐?
미안해. 그게 뭐가 미안해?
네 남편 때려서.
맞을 짓을 했잖아.
어쩌다 둘이 결혼까지 하게 됐어?
애가 생겼어. 졸업식 날 황병심이 휴가를 나왔어. 술 진탕 마시고.
네가 그런 실수를 했다니.
실수 아니야. 나 병심이 좋아했어. 너랑 사귀기 전부터, 재수학원 같이 다닐 때부터 놀랐지.
걔 어디가 좋았어, 대체?
넌 왜 사귀었어, 그럼? 잘생기고 엉뚱하고 옆에서 챙겨줘야 될 것 같고 그랬잖아, 황병심.
남자에 대한 가치관이 정립되기 전에 호기심으로 사귈 법한 인간이긴 했지.
정신 똑바로 박힌 여자면 그 인간을 그렇게 오랫동안 사랑하는 건 불가능하지.
아직도 사랑하는구나.
날 사랑해주질 않잖아. 우리가 서로를 바라본 적이 한 번도 없었잖아. 근데 내가 어떻게 걔를 버리니? 시작을 해야 끝을 내지. 그치만 이젠 끝내야 될 것 같아.
아직 좋아한다면서.
끝낼 계기가 필요했어. 나도 내가 이러는 게 너무 싫었거든. 넌 널 좋아하지도 않는 남자를 너 혼자 계속 좋아하면서 살 수 있니? 다행히 내가 아직은 자존심이 있거든.